여러분, 이게 뭔 줄 아세요? 어떤 용도로 쓰였을 것 같습니까? 잘 모르시죠? 고개를 아마 갸웃갸웃거릴 거예요. 자, 힌트를 드릴게요. 이거는 뭐 같습니까? 이거. 옆으로 해볼까요? 이렇게. 이제 아시겠죠? 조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화살촉보다는 굵고 길지만 이거 화살촉이에요. 그럼 이거는 당연히 제가 질문을 드렸으니까 화살촉이겠죠. 그러면 또 질문을 할게요. 이쪽이 화살촉의 끝입니까? 아니면 이쪽이 끝입니까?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많은 사람들이 이쪽이라고 답변하거든요. 이거 통념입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곤란하고요. 그리고 이걸 만든 사람들을 생각해야 돼. 이 사람들은 왜 이런 걸 만들었을까? 사실은 여러분들 정답 맞추기가 더 힘든데 이게 완형이 아니에요. 원래는 여기가 길게 돼 있습니다. 여기도 길게 돼 있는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툭툭 부러지다 보니까 이 완성된 모습을 모르는 거죠. 이거 바로 그 유명한 고구려의 화살촉입니다. 화살. 여러분 고구려 아시죠? 자, 그 전에 제가 고구려 얘기 전에 이 화살촉만 볼게요. 그래서 이 화살촉은 뭐냐면 끝이 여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살대가 있다면은 쭉 들어가서 공격을 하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기가 날카로운 칼날이 있거든요. 칼날이 있고. 그러니까 여긴 딱 들어가면서 박히면서 짜게지는 겁니다. 살이. 이거 대단한 파괴력을 가진 거죠. 과학입니다. 제가 몇 가지 가지고 있는데 화살촉을 정말 과학인데 이거 정말 재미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이 아니라 말, 큰 것들을 살상할 땐 이런 걸 쓰는 거죠. 이게 바로 고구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고구려를 오해하는데 이 정도의 화살촉을 만들어서 쓰는 사람들이라면 얼마나 첫 번째 테크놀로지가 발전했을까, 밀리터리 파워가 셌을까를 알 수가 있죠. 그다음에 테크놀로지입니다. 이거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은 활을 쏠 때 고구려의 맥궁, 단궁 이렇게 불려지는 것들이 그냥 쏘는 거겠습니까? 다 각도를 계산해서 쏘는 건데, 그리고 거기에 화살촉에 달려있는 이 깃털이죠. 이거 차이가 있는 겁니다. 제가 본 어느 건요, 이렇게 이런 부분에 홈 부분에 홈을 팠어요. 홈을 판 이유가 뭘 것 같아요? 제가 이런 질문하면은 여학생들은 잘 모릅니다. 왜? 남학생과 여학생의 차이점, 가장 큰 차이점. 우리나라에서는 남자가 군대를 가잖아요. 군대 가면 총을 다루죠. 총이 보면은 M16 같은 경우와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런데 이렇게 홈이 파져 있다는 것은 화살촉이 날아가면서 돌아가게끔 만드는 거죠. 그래서 깃털과 자체 홈을 파기 때문에 이렇게, 이게 바로 그 당시에 고대인들의 테크놀로지고요. 고구려인들이 다양한 형태의 이걸 만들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역사를 이해할 때는 관념적으로 이해하지 마세요. 고구려가 왜 강력했을까? 강국이었을까? 보기에는 이거 보는 바다시피 밀리터리 파워, 그 다음에 military industry, 군수산업이 발달했고, 그 다음에 과학이 발달했고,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화공이 발달한 겁니다. 그리고 이걸 생각하는 그 사람들을 여러분 떠올려야 돼요. 이 사람들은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들 알고 있는 나쁜 의미의 국가가 아니라 우리 모두를 지켜주는 울타리로서 나의 가족을 지켜주는 울타리를 지키기 위해서 그들이 이런 것들을 만들고 발전시키고 그랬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과거 그리고 이런 유물을 볼 때는 그냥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여기 묻어 있었던 피를 떠올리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있었던 그 사람들의 한과 그 사람들의 희열, 이걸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들이 얼마나 극한 상황에 처해 있겠습니까? 그죠? 우리는 역사를 그렇게 봐야 되는 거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